어, 성도라 하면, 그리고 또 신앙인이라 하면 세상 만사에서 늘 평탄한 것이 아니죠. 늘 어려움도 있고 실패도 있고 시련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런 유사한 사건이 나오는 거예요. 그 사울의 칼날을 피해 가지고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망명을 해가지고 그곳에 아기스와 함께 삽니다. 가족과 함께 육백 명을 거느리고 블레셋 땅 그 시글락에 정착하며 살게 되는 거예요. 다윗은 늘 사울의 쫓김을 받았고 그리고 광야에서 여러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어, 그러나 길, 길보아 전투에서 사울과 군사와 사울의 군사와 그 동족 상잔의 전쟁을 치르게 되는 순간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때 어, 아이 그 모든 그 블레셋 왕이 블레셋 왕이 같이 가서 싸우자 이렇게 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마침 그 수령들이 그때 그 군대 장수들이 다윗을 어떻게 데리고 가냐는 거예요. 혹시 가서 우리를 배신하면 어떻게 하냐 하여서 모든 준비가 다 끝났는데 다윗을 다시 돌려보내게 되는 그런 은혜를 만나게 됩니다. 혹 그곳에서 전투를 시작했다면 사울과 싸웠어야 됐고, 또 이스라엘 그 사람들이 다윗의 군사 이스라엘 사람들과 또 만나서 서로 같은 민족이고 형제인데 전쟁을 하게 되는 그런 어려움을 만났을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마-, 그들의 마음을 돌려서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어, 삼 일 만에 시글락에 돌아오니까 큰 난리가 났어요. 어떤 일이냐면 그 어떤 민족의 나라들이 쳐들어와 가지고 여자와 아이들을 다 모조리 싸잡아서 이렇게 다 데리고 간 거예요. 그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쓸어가지고 다 그냥, 그냥 포장하듯이 싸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떠나버리게 된 겁니다. 여자와 아이 할 것 없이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죠. 일 절에 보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를 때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겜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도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그랬어요. 마침 전쟁을 떠난 블레셋과 다윗, 이 모든 사람들 다 빠졌을 때 그때 아말렉 사람들이 그 땅을 침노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냥 막 죽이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대로 다 이렇게 늙은 여인이든 젊은 여인이든 한 사람도 죽이지 않고 다 포로로 끌고 가게 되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택한 백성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움도 있지만 매 순간마다 어려움이 있고 시련이 있고 아픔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우리가 그 모든 어려움을 어떻게 신앙으로 이길 것인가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고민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다윗 참으로 어려운 순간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전쟁을 하려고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보니 자기들 백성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게 된 거예요. 그때 다윗이 실망을 하게 되는데 그의 삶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승리로 바꿔냅니다. 육 절에 보면 백성들이, 백성들이 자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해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그랬어요. 백성들이 다윗을 돌로 치려 했대요. 이 다급한 상황이 어려운 사람의 어려운 이유가 다윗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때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사울의 칼날을 피해가지고 부하를 거느리고 시글락 땅으로 망명한 다윗, 이 부하들로부터 크게 저항을 받게 된 거예요. 타국에서도 이제 자신의 내부 안에 원수를 두게 되었던 거예요. 바깥에 나와 어려움을 입는데도 그 안에서 함께하던 사람들이 다윗을 돌로 치려 했다는 거예요. 이 모든 일들이 그 삶 속에서 어려움 속 시련, 아픔과 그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그때 다윗은 하나님을 다시 의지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하나님으로부터 용기를 얻어요. 모든 사정과 형편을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은 이 순간에 다급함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자기의 판단을 앞세웁니다. 그때 다윗은 그리 하지 아니하고 이 어려운 과정, 과정 속에 어떻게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만날 것인가, 다시 하나님을 찾고 붙들었다는 거예요. 사태를 어렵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 죄악된 사실도 분명히 다시 깨닫게 되고 다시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실 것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다시 붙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인들도 어려움 당할 수 있어요. 시련에 맞닥뜨릴 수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가 당황하지 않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다시 붙들고 하나님으로부터 힘을 얻고 용기를 얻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안에 그 시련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어려움에 직면할 때 낙담하거나 실족하지 아니하고 다시 믿음을 정비해야 돼요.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때마다 다시 신앙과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용기를 얻는 것이 우리 신앙인들의 승리의 원동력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다시 얻었던 거예요. 이게 바로 신앙인들의 문제 해결의 근본이에요. 또 하나는 다윗이 어떻게 이 어려움을 극복하냐면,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어려움의 시작, 그러니까 해결할 수 있는 근본, 시작점을 찾는데, 그것이 뭐냐면 인간의 무슨 경험, 지혜, 어떤 방법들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을 통해서 힘과 용기를 다시 얻고 하나님을 통해서 문제 해결의 시작을 시작해요. 그러니까 다시 신앙과 믿음 안에서 제사장 아비아달을 불러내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다시 이 문제에 대해서 아주 진지하게 묻는 모든 문제의 시작점을 하나님으로부터 삼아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를 아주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아주 사람의 경험을 동원해가지고 사람들은 그것을 시작점으로 찾아요. 문제 해결의 시작점. 근데 신앙인들은 어려움이 있을 때 시작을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라고 하나님을 부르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아비아달을 불러가지고 에봇을 가져오게 하고 그 에봇을 통해서 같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하고 하나님께 물음으로 말미암아 이 전쟁이 누구 손에 있는지, 하나님은 이 전쟁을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는지를 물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쫓아가라. 가서 내가 그들을 너의 손에 붙여주겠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구원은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니죠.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과 섭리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것을 분명히 깨달은 다윗은 문제 해결의 시작을 하나님께 묻는 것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움이 있어요. 우리는 분명히 신앙인임에도 불구하고 고난과 역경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 시작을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물을 거냐, 지혜를 동원할 거냐, 경험을 찾을 것이냐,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시 부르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또 한 가지 다윗이 이 문제를 승리로 바꾸어냈던 중요한 일이 있는데 그의 성품과 인격에 있어요. 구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육백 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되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이백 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라고 말해요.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빨리 가서 그 아말렉 사람들이 빼앗았던 것을 다 다시 찾아와야 돼요. 모두가 다 함께 가서 힘을 합쳐야 돼요. 그런데 그때 힘들어하는 백성들이 있다는 거예요. 지쳐 있는 사람이 있어요. 강을 건널 수 없을 만큼 피곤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때 다윗은 어떻게 하냐면, 가자, 쫓아가자, 정신 차려라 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일이 다 돌봐서 부하들의 그 마음을 다 헤아려서 그들에게 쉼을 허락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때 모든 백성들이, 군사들이 다윗에게 감명을 받습니다. 감동을 받아요. 이 어려움 속에서 모두가 다 자기의 혈기로 다 같이 갑시다. 쫓아가서 싹 다 정리하십시다. 지금 한눈 팔 때가 아니고 지금 꾀병 부릴 때가 아니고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 상황을 다 들여다보고, 아, 힘들어 하겠구나, 어려워하겠구나 하여서 남겨두었다는 거예요. 리더십은 어디서 나옵니까? 리더십은 어떤 명확한 문제의 방향 제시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리더십은 한 사람 한 사람 일일이 돌보는 사랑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뒤에 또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어떤 한 소년을 만나요. 그 소년이 왜 그 광야에 떨어졌냐는 거예요. 왜 외톨이가 되었는가 하면 아프다고, 주인이 병들었다고 그 소년을 버려버렸대요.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냥 하찮게 여기고 아무것도 아니게 생각했던 거예요. 버려버렸대요. 결국엔 어떻게 해요? 다윗이 그 아말렉을 쫓는 길제비가 돼요. 그래서 그 소년을 통해서 그 군대가 어디 있는지 깨닫게 되고 쳐들어가서 그들의 모든 것을 다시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인격과 성품을 정비하라고 말씀하셔요. 내 말 속에, 내 하는 행동 속에 다른 사람에게 상처와 아픔이 아니라 내 말은 분노를 쉬게 하고 노를 격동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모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완성해 나가기 위해서는 이런 어, 특출한 인격과 성품이 필요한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삶의 여정 가운데 여러 일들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고 또 함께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몰아붙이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 한 사람을 돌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상태를 들여다보고 그리고 어려움이 있는지 아픔이 있는지 다윗은 그 백성들, 그 군대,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들여다보고 어렵지만 너희들 쉬어라, 우리가 갈게 하면서 서로 격려하고 힘을 북돋아주는 그런 일들을 했다는 거예요.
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어려운 문제들 있을 때마다 이웃 그리고 내 형제, 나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격려하고 힘을 북돋워 주어야 하는 거예요. 어떤 뭐 목표를 정해놓고 정신없이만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감명을 주고 서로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겁니다. 결국엔 다윗 어떻게 됩니까? 길제비 소년의 이야기를 듣고 아말렉을 쫓아가서 그 땅에 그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찾아오게 됩니다. 그냥 자기들이 빼앗던, 빼앗겼던 것만 찾는 것이 아니라 그 아말렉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약탈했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 사람도 죽지 아니하고 다 찾아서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 땅으로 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셔요. 그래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시편에 있는 다윗의 고백과 같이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라고 다윗이 고백해요. 우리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래요. 내가 내 길을 만들어 가는 것이 아니라 맡기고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또 다윗이 시편 삼십칠 편 칠 절에 보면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지어다 라고 말해요. 잠잠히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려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리라 라고 말해요. 이 일을 만들려고 분을 만드는 일, 노를 막 일어나게 하는 일, 이런 것들은 옳지 않다는 거예요. 늘 참고 인내하고 서로 돌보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여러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신앙도, 시련도 있고 환난도 있습니다. 신앙인이라고 해서 그것이 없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먼저 하나님을 다시 의지하는 것, 문제를 해결하는 시작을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르는 것으로부터 시작하는 것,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누가 다치는지, 누가 아파하는지, 누가 힘들어하는지를 돌보는 신앙의 방법으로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 일을 통해서 시련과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그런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여러 문제들이 있습니다. 문제 해결은 방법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그 다급한 순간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나의 그 선택, 이 선택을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그래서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내 마음과 삶 속에서 다른 것이 우선이 되지 않도록 나를 좀 잡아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루의 삶을 그런 믿음의 삶으로 승리의 삶으로 바꿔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